아, 20만 원 내가 만들 수 있지. 내가 사줄 수 있어. 오케이. 사랑해.
어, 민기.
어? 왔어?
왔다. 뭐 귀찮은데 왜 부르고 그래? 에이, 진짜. 아유, 그래서 왜 불렀어?
아니, 우리 유스카 하면은 100만 원을 얻을 수 있대.
해?
어, 100만 원.
아니, 상금이 100이면 그중에 내가 신발을 사야 돼.
어, 100이지. 응.
30 떼줄 수 있어?
아니, 30은 너무 많고 25만 원 어때? 우리 4명 정도 모을 건데 4명이니까 4분의 1 하면은 25만 원씩.
25?
어때?
오케이.
현준, 너 재중이 알아? 그 맨날 복도에서 카메라 들고 다니는 애 누군지 알지?
아, 그 카메라 맨날 들고 다니는 그 영화제 하는 애?
어,
벌써 영화도 몇 개 냈다며?
맞아.
알지, 알지.
아, 걔도 오늘 오기로 했어. 내가 예전에 미리 섭외를 해놔가지고 재중이 꼬시는데 엄청 힘들었어. 내가 진짜 싹싹 빌어가면서 부탁했다니까. 걔는 돈에 관심도 없는데 오직 영화를 찍기 위해서 우리한테 온다고 했어.
야, 민기.
어, 재중 왔어?
어, 근데 이쪽은 누구?
어, 얘는 현준인데 중학교 때부터 동창이야.
음. 음.
얘 우리 팀에 있으면 도움 많이 될걸?
근데 뭐 역할 배분은 다 해놨냐? 뭐 카메라도 필요하고 장소도 있어야 되고 또 뭐 이것저것 뭐 대신 맡아줄 애들도 필요하잖아.
선생님한테 벌써 협조는 다 받아놨지. 우리 지금이라도 찍을 수 있어. 당장 찍으러 갈래?
아니, 안녕.
어, 왔어?
어. 아, 너희가 같이 찍기로 한 애들이구나.
어디서 뭐 하다 왔어?
아, 나는 요 위에 독서실에서 공부하다가 이제 막 끝내고 내려온 참이지.
아, 이 친구는 주열인데 아, 이 친구 진짜 스토리라인이 진짜 야무져. 너무 잘 써.
아, 너네 둘도 상금 얘기 들었어? 1등 100만 원이래. 우리 넷이서 나눠가지고 25만 원씩이야. 그거 받으면은 나는 바로 신발 사야지.
아, 근데 돈보다는 역시 영화를 만드는 경험이 더 중요하지 않나.
아, 근데 그 상금도 상금이지만 이번에 이렇게 하면서 대학 입시에도 도움되고 상금도 먹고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아.
얘들아, 너네 다 시간 되는 거지? 어, 주열, 너 시나리오 갖고 왔어?
어, 시나리오 어제 다 짜놨지.
어, 그러면 윤근쌤한테 장비 빌려서 오늘 바로 찍자. 내가 전화할게. 선생님, 오늘 장비 빌릴 수 있죠? 어, 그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오늘 못 빌려요?
어? 그러면 저희 어떻게 해요? 아, 아, 쌤.
오늘 바로 시작하려고? 카메라는 어쩌고?
아니 민기, 준비 다 됐다며. 아니 이러면은 나 그냥 집에서 게임이나 했지.
아, 진짜 미안하다. 아니, 난 이거 진짜 예상치 못한 일이야.
아니 민기, 난 너만 믿고서는 한다고 한 건데, 아니, 이런 식으로 무산되면은 난 그냥 갈래.
아니, 어디가? 너 없으면 망해. 우리 세 명이서 어떻게 찍어?
아니 뭐 세 명이서 카메라 돌아가면서 잡고 한 명씩 이 배역 맡아서 하면 되겠네. 난 갈 거야.
아니, 가면 어떡해.
롤이나 할 거야 그냥.
야, 이거 어제 하루 종일 이렇게 시나리오 짜면서 힘들게 역할 배담 다 해놨는데 이렇게 나가면은 이거 어떻게 다시 역할 나눌 거야?
아, 미안하다. 너 고생하는 거 아는데. 내가 1인 2역이라도 할까?
야, 한 명은 잘생긴 역할 해야 되고 한 명은 못생긴 역할 해야 되는데 이게 분장해가지고 이게 되겠냐고. 나 이런 졸작에 이런 내 시나리오 소모하고 싶지 않다.
야, 상황이 힘든 거는 나도 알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엎어져 버리면은 너무 아깝지 않나. 그냥 너 시나리오를 조금만 수정해가지고 하면은 되지 않을까?
아, 모르겠다. 야, 그냥 둘이서 2인 4역을 하든가. 아니, 더 이상 시간 소모하기 싫다.
야, 가면 어떡해. 너 가면 끝이야.
아, 난 그냥 방송부 애들이랑 가서 제대로 찍을래. 그냥 여기서 이런 졸작하고 싶지 않아. 이거 나가.
어, 등장인물이 꼭 동시에 나올 필요는 없잖아.
그건 그렇긴 한데
어, 아니면은 차라리 여기에다가 카메라 고정시키고 우리 둘이서 역할하면서 찍을까? 아니면은 차라리 카메라를 맨을 한 명을 한 다음에 1인극을 하는 거지. 이건 어때?
모르겠다, 민기야. 물론 네 말대로 뭐 혼자서 찍는 그런 실험적인 작품도 있긴 있지. 근데 이거는 내가 바라는 바가 아니야. 민기, 아무래도 우리는 다음에 기회가 오면은 그때 같이 작품을 만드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상금이 100만 원인데 너 이 기회 놓칠 거야? 100만 원 이때 아니면 못 벌어.
민기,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작품을 만드는 경험이 중요한 거지. 행운을 빌게, 민기. 다음에 보자.
촬영 잘 됐나?
이 과정을 전부 다 찍어놨지. 이걸 출품해서 나는 독식할 거야, 상금을.